나는 당당하게 살고 싶다.
사람은 평생 동일한 행동을 반복한다. 그런데 그런 순간들이 사라지고 있다.
사회활동이 얼마나 사람을 가치 있게 하는지도.
쉬는 날도 거의 없지만 나는 지금 직업에 만족한다.
화면 속의 미래는 암울하고 절망적이기만 하다.
에이아이 같은 게 더 나오면
사람들 할 일이 없어질 거라고 했다.
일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이 훨씬 많아질 텐데.
그 심정을 생각하면 너무 안타깝다.
저마다 각자의 인생이 있고 누군가에겐 소중한 존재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오늘을 잘 살아가는 것뿐이다.